오늘 기억절에서 나타내고 있어요. 기억절에서 뭐냐, 시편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요 민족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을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그 다음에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 부르리니, 그 다음에 뭐예요? 주께서 민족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시오며 또 모든 땅에 있는 모든 나라를 다스릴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시편이나 모든 성경 자체는 무엇을 위해서 기록했느냐? 뭐 우리가 공부하는 시편의 전쟁에서 이긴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 시편이 나오고 성경이 나온 게 아니에요. 결국은 뭘 위해서 나왔냐면 여기처럼 온 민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시편 23편을 노래할 때 그 어려운 환경에서 구원받은 것을 모든 사람에게 전파함으로 인해서 그 말씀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올 수 있게 하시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렇죠? 예. 시편도 본질적으로 죄와 고통, 심판. 시편은 주로 이제 다윗이 많이 썼잖아요. 다른 사람도 물론 썼지만 다윗이 많이 썼는데, 다윗이 왜 시편을 그렇게 많이 쓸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고생을 많이 한 사람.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돼. 다윗은 젊었을 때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가지고 왕이 됐죠. 왕이 돼가지고도 숨어 다니기를 얼마나 숨어 다녔어요? 예? 왕이 돼가지고 그 왕국에서 숨어 다녔어. 예? 그러니까 사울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을 불러다가 기름 부어가지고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 그러면서 사울 왕의 처치 방법은 이 얘기를 안 했어요. 그냥 사울 놓아두고 다윗도 왕이 되게 그렇게 했다고. 예. 그러니까 얼마 동안을 사울한테 쫓겨다녔냐면 7년 6개월. <laughs> 왕이 돼가지고 7년 6개월을 도망다니면서 산 사람이 이 다윗이에요. 그래서 사울한테 죽임을 당할 뻔한 때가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물론 거기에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주셔가지고 다윗으로 하여금 그것을 이겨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한 것도 한 것이지만은 다윗이 총 40년 동안 왕노릇 했죠. 40년 동안 사울이 40년, 다윗이 40년, 이렇게 이제 솔로몬이 40년, 그때는 40년밖에는 모르는 때 <laughs> 다 40년씩 하고, 물론 그 다음에 이제 더 많이 한 사람이 이제 많이 있었지만, 다윗이 그 도망 다니면서 왕노릇 할 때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어요. 그게 이제 흔히 말하는 깡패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왕노릇 하면서 뭐 200명, 400명 그런 무리들을 끌고 다니면서 했어요. 근데 그 사울은 온 이스라엘 군대가 있잖아요. 근데 다윗을 잡으려고 하면은 누가 다윗한테 이야기해가지고 다윗 홀딱 도망가고, 그래서 결국은 잡지 못하고 다윗한테 항복하고만 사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에게 고생당한 것도 물론 많지만은 다윗이 사울이 죽은 다음에 왕이 된 후에도 그의 생애는 거짐 다 전쟁으로 인해서 고생을 많이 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다 준비한 것은 이 얘기할 수 없고요. 여기 환난 중에 만난 큰 도움, 첫째 그것만 가지고도 조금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다윗이 시편 46편에 보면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 다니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으면 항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항상 고백하고 백성에게 가르쳤어요. 여기에 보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건 어디서 나온 말씀이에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여호와임을 알지어다. 이거 어디서 나온 말이에요? 예? 예, 맞았어요. 근데 그 근원이 어디서 나왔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냥 급하게 나왔죠. 나왔는데 갑자기 보니까 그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사들이 지금으로 말하면 탱크 같은 걸 막 몰고 쫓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아이고 큰일 났구나, 이제 여기 와서 죽었구나 할 때에 모세에게 했어요. 얘기했어요. 우리가 애굽에 죽을 데가 없어서 여기까지 끌고 나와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그렇게 원망을 했어요. 그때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인 거예요. 너희는 그저 싸울 것도 없다. 가만히 앉아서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을 보기만 해라. 네? 얼마나 든든한 말씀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걸 믿었을까요? 어렴풋이 믿었죠. 할 수 없으니까 믿었. 그 대부분의 때는 믿지 않고 그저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세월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은 이 구원, 이 큰 구원을 내가 이루는 것을 너희는 보기만 해라. 그래서 우리도 어려운 일 당할 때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을 우리는 그냥 보기만 하면 돼. <laughs> 보기만 하면 돼. 괜히 그것 때문에 뭐 애써서 통곡 아까 하고 그럴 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기만 하면 됐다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마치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환난을 견딜 수 있는 훈련을 하시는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훈련해. 훈련, 원망, 훈련, 원망, 훈련하고 원망, 훈련 받고 원망 받고, 그렇게 해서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결국 가나안에 가서 나라를 세웠는데, 이 시편을 쓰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잘 이용해가지고 그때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으니 이제도 구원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마음속에 깊이 새길 수 있도록 이 시편을 썼어요. 시편 다윗, 그 다음에 모세, 또 기타 유명한 사람들이 이걸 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려운 일 당할 때 고생, 어려운 일 당할 때 이제 마지막 때에 많은 어려움이 우리에게 올 텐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기만 하면 된다 이 말씀이에요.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앞으로 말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것으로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능히 다 해결하시고 우리를 이끄실 줄을 저희들이 믿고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을 보기만 하는 저희 백성이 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